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잖아요. 어떻게 되냐면은 phospholipase라고 하는 2라고 하는 A2라고 하는 게 이거를 잘라내요. 하나를 잘라내서 이게 arachidonic acid라고 그래서 저걸 응용해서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혈관을 확장시키기도 하고 뭐 수축시키기도 하고 뭐 어떤 거는 열을 내기도 하고 통증을 일으키기도 하고 하는 거거든요. 이게 하나의 뭐 lipoxygenase 기능이 있고 뭐 cyclooxygenase에서 뭐 여러 가지 뭐 아스피린, 뭐 해열제 이런 것들이 사용하는 것들이 다 그런 것들이거든요. 이게 스테로이드는 phospholipase 기능을 억제해 주기 때문에 아예 이걸 잘라내지 못하게 만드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염증이 안 생겨요. 그래서 스테로이드가 강력한 염증을 억제해 주는 게 있고, cyclooxygenase를 억제해 주는 거는 NSAID라고 해서 non-steroid anti-inflammatory drug이라고 하는 것들이거든요. 이제 그것도 너무 복잡해지죠. 아무튼 그런 것들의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우리 몸에 있는 지질을 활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들이 다 함께 있는 거예요. 보세요. 인지질 있죠. 콜레스테롤 있죠. 여기에 단백질 같은 거 있죠. 통로 같은 것들도 있고, 여기에 절대적인 만약에 인지질이나 콜레스테롤이 부족하다 그러면 세포막이 어떻게 되겠어요? 아까 얘기했듯이 세포의 막 자체가, 그러니까 건물로 따지면 벽이, 벽돌 같은 구조가 부족해지는 그런 문제들이 생기겠죠.